성경의 파노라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경이 왜 힘들까요? 신앙인에게 꼭 필요한 게 성경인데, 성경을 보고 성경을 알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성경입니다. 근데 성경이 너무 어려워요. 왜 성경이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 성경이 특이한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약 천육백 년에 걸쳐서 열일곱 가지의 직업을 가진 사십 명의 저자들, 그리고 십 개국에 흩어져 있는 많은 곳에서 쓰여졌습니다. 또 세 가지의 언어, 천오백오십일 개의 지명, 그리고 이천구백삼십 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듯이 성경은 육십육 권이죠. 천백팔십구 장, 그리고 삼만 천백칠십삼 구절, 그리고 칠십칠만 사천칠백사십육 단어, 삼백육십, 삼백오십육만 칠천백팔십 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방대한 분량의 책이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느 부분을 배우고 어느 부분을 듣고 묵상할 때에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깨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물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풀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성경의 처음부터 성경의 끝까지 주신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계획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현대에서 신앙인들이 어, 큐티를 하고 또는 개인 묵상을 하고 또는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를 하는데 퍼즐 조각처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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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을 어, 묵상하고 파악합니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알 수는 있죠. 그런데 큰 그림 속에서 그 흐름 속에서 나타난 진정한 의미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마치 퍼즐 조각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퍼즐 조각을 맞추려고 할 때 무수히 쌓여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오늘 그 퍼즐 조각 앞에 있는 그림 조각을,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서 그 퍼즐 조각을 맞추려고 할 때 한 조각 조각의 의미와 위치, 내용 이런 것들이 더 잘 이해되고 더 잘 파악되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전체적인 큰 파노라마의 그림처럼 한번 쑥 볼 필요가 있어요. 그때에 더 깊이, 더 쉽게, 더 성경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의 파노라마를 하면서 고백하는 게, 아, 성경이 드디어 재밌고 보여지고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가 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그 심령을 쪼개시고 감동도 하게 하시고 또 새 마음을 허락하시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십니다. 찾아오셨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모세오경부터 말라기서까지 그 모든 내용 속에 있는 예수님 자신에 대한 내용을 풀어주십니다. 계명이 완수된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때에 제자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저는 여러분이 이 두 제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지고 깨달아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이 여러분 안에서 풀어져야 돼요. 이 성경의 파노라마는 그와 같은 도움, 여러분이 성경을 이해하고 깨달아지는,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마음을 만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파노라마로 초대합니다.